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목자들의 그 귀한 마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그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던 그 자세를 오늘 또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에 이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또 귀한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맞이할 때에 성령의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의 잘못되거나 못된 습성들이 깨끗하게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육신적으로도 강건해지는 역사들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배경은 한 밤중에 양떼들이 모여서 양을 치는 가운데서 천사들이 찾아와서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 나라에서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가 나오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최고의 빅뉴스가 되는 그런 소식을 접하는 순간입니다. 많은 이제 신학자들은 이 때를 가리켜서 말할 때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떼들을 방목할 때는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 그 사이에 모든 양떼들을 거의가 다 저 들판에다가 내어놓고, 그리고 심지어는 목자들도 함께 그 양떼들과 함께 집을 떠나서 몇 날 며칠이고 또는 몇 달이고 그렇게 양떼들을 먹이고 살다가 대부분 십일월이 되면은 돌아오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분들은 아무래도 성탄절 진짜 예수님이 오신 날은 아마 이 삼월에서 십일월이 아닐 것이냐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십일월 아니라 십이월, 일월, 이월 가운데서도 날씨가 따뜻할 때는 언제든지 양떼들을 방목하고, 그 양떼들은 대부분 예루살렘에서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가장 근접에 있는 베들레헴에는 한겨울에도 이렇게 양떼 방목이 있었다 하는 것도 우리가 또 한 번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어쨌든지 간에 양떼들 속에서 목자들이 함께 양을 치고 있고 아마 잠들어 있는 가운데서 주위가 너무 밝아지면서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얼마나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약 사백 년 말라기 선지자를 마지막으로 해서 세례 요한까지를 약 사백 년의 세월입니다. 사백 년의 세월 동안은 어떤 선지자도 나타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또는 어떤 성경도 기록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이때를 가리켜서 무슨 전쟁도 있고 어떤 환난도 있고 풍랑도 있고, 그러나 그런 때는 그래도 성경이 기록된 때가 있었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는데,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를 마지막으로 해서 세례 요한까지 약 사백 년 동안은 성경이 기록된 성경도 없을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을 마지막으로 나타났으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잘 안 대로 암흑의 세상이라, 암흑된 곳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암흑, 암흑은 앗수르나 바벨론에 잡혀갔거나 블레셋의 압제를 당할 때가 사실상은 그때가 암흑가, 암흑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암흑시대는 어느 때냐 하면은 말씀이 끊어져 버린 때, 선지자가 사라져 버린 때가 암흑시대예요. 그러니까 그게 영적으로 우리가 오늘 응용해서 보면은 우리 가정과 내 자신의 암흑은 사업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질병에 큰 어려움을 만나거나 가정이 어떤 풍랑을 만났을 때 그때가 어두움, 암흑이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그때 오히려 우리는 깨어서 기도할 때도 있고, 그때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의 암흑의 시대는 어느 때냐 하면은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 버린 때라는 거죠. 말씀의 은혜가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때 바로 희미해져가는 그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에 탄생했잖아요. 그래서 이 육 개월 전에 이 땅에 온 이 세례 요한이 바로 다시 한번 이스라엘 전 나라에다가 그가 메시아의 사상을 아주 고취시켜주는 엄청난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다시 메시아 사상이 희미해져가고 꺼져가다가 세례 요한이 일어나가지고 이런 역사를 벌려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아, 우리나라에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리고 메시아가 오시면은 우리나라가 평화의 나라로, 그리고 세계의 평화를 주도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 사상이 지금 막 고취되고 있는 그때의 세례 요한은 나는 장차 오실 이의 신들매도 감당하기 부족한 사람이다. 이제 곧 내 뒤에 따라오시는 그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메시아가 오신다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이 밝혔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과 만남을 통하여서 더욱더 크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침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희미해져 가던 이스라엘 나라의 메시아 사상이 이제는 다시 이스라엘 예루살렘 그리고 나사렛 그리고 갈릴리 여러 지역을 지금 돌면서 아주 이, 이 희미해져 가던 이 얘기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곧 있으면은 약속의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더라. 메시아 사상이 고치되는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누구에게 전했냐면은 천사들이 어떤 다른 사람에게가 아니라 저, 어, 들판에서 양떼들과 함께 자고 그리고 거기에서 양을 치는, 어떻게 보면은 세상으로 보면은 낮고 천한 자이죠. 세상으로 보면은 배움이 부족, 부족하고 짧은 사람들이죠. 세상에서 보면은 어떤 레저 생활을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가난하고 멸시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에게라도 천사들이 찾아와서 메시아가 오신다 하는 것을 알려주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천사들의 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어제도 말씀했지만은 주의 사자고 천사가 나타나사 주의 영광의 빛이 그곳을 밝게 비추니 놀라운 광경에 목자들은 크게 무서워했다고 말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귀하고 복된 소식, 바로 이 소식이 뭐냐? 메시아 이 땅에 오신 소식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절대적인 기쁨의 소식이 바로 이 소식이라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하지만은 이 세상의 소식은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로 큰 기쁨의 소식이 될 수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낙심이나 근심의 소식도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이 소식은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이나 아니면 병약한 사람, 어떤 사람에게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 생명의 소식이기 때문에 크고 귀한 소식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십이 절, 십사 절 말씀해 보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십사 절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로다. 목자들에게 미리 예언해 말씀했지요. 너희가 이제 가서 찾아가서 보게 되면은 강보에 쌓여 있는 아기를 너희가 볼 수 있을 것이라. 베들레헴 한 촌 안에 작은 마구간 안에서 강보에 쌓인 아기를 보게 된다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사실인 것을 너희는 확실하게 알라. 그러니까 어떡하란 말입니까? 믿고 이제부터는 전하라 하는 거예요.
이제 의심하지 말고 이가 바로 메시아로 오신 우리 구주가 되실 거니까, 이가 바로 이를 통하여서만 진정한 평화, 영원한 평화, 영원한 생명이 오게 될 것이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확실하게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하라 하는 말씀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목자들의 첫 번째 성탄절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가장 먼저 성탄절 첫, 그러니까 성탄절이잖아요. 첫 성탄절을 맞이한 자가 누구냐 하면은 오늘 이 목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첫 번째 예수의 성탄을 맞이했던 목자들의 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모든 교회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입으로, 마음으로, 행위로 알리는 성탄절 행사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축하한 첫 번째 성탄절은 바로 레위인, 레위인들, 서기관들, 율법사들, 아니면 유대 바리새인들, 사두개파들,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뜻밖에도 예수님 메시아의 첫 번째 탄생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경배했던 자들은 자기들의 이름도 제대로 쓸 줄 모르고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돌아간지도 잘 모르는 낮고 천한, 그저 음식 먹고 살기에 바쁜 이 목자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의 지식이나 명예나 권세나 우리의 모든 경험을 다 버리고 오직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면서 끝까지 자기의 경험, 끝까지 자기의 고집, 끝까지 자기의 학문, 자기의 모든 것에서 예수를 영접하고 이해하고 깨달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율법사들, 성경에 대한 박사들이죠. 서기관들, 아주 율법에 대한 박사들입니다. 바리새인들, 행위로서 선생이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시장에서 인사를 받을 만큼만 철두철미한 행위의 주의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런데 왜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어요? 왜 이들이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라는 것을 보지 못했겠습니까?
작은 예수, 강보에 쌓여있는 예수, 어린 예수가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아직도 걷지도 못하는 아이가 어떻게 이스라엘 나라를 구할 수 있고, 어떻게 헤롯 왕가를 무찌를 수 있고, 어떻게 대제사장들의 그 종교인들의 그 엄청난 그런 모든 권세를, 그리고 어떻게 로마의 어마어마한 탄압을 이겨서 이 나라에 평화를 줄 수 있겠느냐. 이게 바로 사람들의 눈임이에요. 그러나 어제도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만군의 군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목자들은 강보에 쌓인 아기를 보면서 천사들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가 바로 우리를 구원할 자라는 것을 믿고 그에게 경배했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 앞에는 우리의 지식과 지혜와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그럴 때 우리 앞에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마태와 누가가 기록한 면을 보면은 첫 번째 예수님께 경배 드리는 자들을 소개하는데 조금은 비교가 됩니다. 왜 비교가 되냐면은 오늘 여기에 보니까 두 사람은 서로 대조적으로 첫 성탄을 맞은 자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누가는 이렇게 기록해요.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가 기록한 건데, 누가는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제일 먼저 성탄을 알리고 알고 깨닫고 경배한 자가 누군가? 바로 이 목자들이라는 거예요. 저 양떼들 치는 목자라. 그렇게 누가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고요한 성탄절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가 기록하는 초점을 보면은 아기 예수, 그리고 그를 찾아 경배하는 자들이 목자들, 세상의 어떤 큰 그림 속에서 뒤에 빠져 있는 것 같은 아주 조용하고 고요하고 차분한 가운데서 이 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마태는 그 반대로 어떻게 했습니까? 마태는 반대로 말했어요. 이 동방의 박사들, 동방의 박사들이 얼마 동안을 찾아왔는지 몰라도 찾아와서 베들레헴에서 멈추는 것을 보게 되죠. 물론 그거 동방의 박사들이 헤롯 왕가에 보고했고 헤롯 왕가가 완전히 뒤집혀졌습니다.
헤롯 왕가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핵심 권력들이 완전히 뒤집혀졌어요. 왜 뒤집혀졌는가 하면은 동방에서 왔다는 박사들이 보고하는 것을 보니까 이 땅에 바로 세상의 왕이 오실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찾아왔습니다. 헤롯 왕가가 완전히 뒤집힌 거죠. 로마의 총독부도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야, 이게 큰일 났구나. 그래서 헤롯 왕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두 살 이하에, 예수가 언제 났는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두 살 이하의 모든 예루살렘의 남자애들은 죽이도록 했어요. 이 소식을 천사들이 전해줘서 예수 그리스도는 애굽으로 피신했죠. 그래서 애굽의 이집트에 가면은 예수 피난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돌아와서 나사렛에 정착하게 되어졌고 나사렛에서 자라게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그 배경을 잘 압니다. 그러니까 누가하고 마가, 마태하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누가는 조용하고 고요하고 정치, 경제 또는 여러 그런 세상의 시끄러움 속에서 한갓 떨어져 있는 한적한 고요하고 적막한. 그래서 우리는 찬양을 부를 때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예, 조용하게. 그러나 한편으로 마태가 소개하고 있는 예수의 탄생은 엄청난 전쟁을 선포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의 전쟁의 싸움이 일어날 것을 말합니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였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사탄과의 전쟁을 치루어서 그 사탄과 마귀의 악한 것들을 무찌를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영적 전쟁 속에 있음을 또한 알아야 되고 깨닫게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 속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자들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쁨으로 찬송하고 회개하면서 찬송하고 즐거우면서 찬송하는 이런 것이 얼마나 될까? 한 시간 예배 속에 여러분 어떤 정신으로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립니까? 이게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 일반 성도들은 괜찮은데 중직자들이 예배에 좀 그러면은 내가 봐도 마음이 그러는데 주님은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이런 이 얘기를 좀 어, 들었어요. 어, 우리 목사님들이 어디서 보시고 듣고 이야기하셨는지 모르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중국의 지하교회, 지금 중국의 모든 지하교회들에게 중국 교회, 중국 당국에서 다 국가에다가 이제 신고하고 삼자교회로, 그렇게 국가에 소속된 교회로 다 등록을 해라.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지하교회가 숨어 있었는데 등록만 하면은 예배 정식으로 다 드리도록 허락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반대로 뭐냐면은 이제는 손안에 다 숨어서 드리는 예배에 거기는 뭘 할 줄 모르니까 다 등록하면은 이제 정부에서 사실 확 끼고 이제는 다스려 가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두 가지 문제가 발생. 한편으로는 완전히 기독교가 바람을 타고 일어날 수 있는 긍정적인 방면이 있는가 하면은 제이의 탄압이 올 수도 있다 하는 것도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조심해서 하죠. 그런데 이제 중국의 지하교회 같은 교회에서는 한번 예배를 드리면 거기는 목사님도 없고 없잖아요. 그냥 성도들끼리 모여서 해요. 근데 찬송가가 은혜로우니까 참 우리가 부른 뭐 찬송들 중에서 뭐 은혜로운 찬송들 많잖아요. 전부가 다 부르는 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뭐 이런 찬송들은 참 은혜로우니까 여기다가 한 절 붙이고 한 절 붙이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제일 긴 찬송가가 몇 절까지 있냐면 구십구 절까지 있더라고요. 구십구 절. 예. 구십구 절을 부르면은 두 시간가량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부른대요. 근데 중국 사, 그 지하교회 사람들은 구십구 절 찬송을 부르면은 그렇게 재밌고 은혜롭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이 어쩌다가 방문해가지고 구십구 절을 부르면은 아주 기가 막힐 일이에요. 은혜로워서 기가 막힌 게 아니라 얼마나 이게 지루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 구십구 절 끝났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지하교회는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어디서든지 자유롭게 찬송이 없어요. 그러니 구십구 절 찬송을 부르고 은혜로우니까 한 번 더 합시다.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어, 찬송 부를 때 우리 오늘 여기 성경 말씀을 한번 볼 때에 목자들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목자들은 복음을 듣고 지체하지 않고 양떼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쫓아갔다는 겁니다. 오늘 교회를 찾고 있는 여러분, 혹시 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가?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들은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할 자격이 있습니까? 아마 있다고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말고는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구십구 절 찬송을 부르고도 그래도 은혜로워서 한 번 더 합시다 라고 하는 그런 경우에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행위로 본다면은. 그러나 한 시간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도 못하고 한 번 찬송하는 삼 절 찬송에도 힘을 다해서 찬송하지 못한 우리들이 하나님 복을 주시냐 안 주시냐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의 자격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은, 예수님이 아니었다고 한다면은 지옥의 아랫목밖에는 내게는 차지할 것이 없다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목자들은 뛰어갔습니다. 목자에게 있어서는 잘 알지 않습니까? 양떼는 생명과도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메시아에 더 큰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양떼들을 그대로 두고 베들레헴 마구간을 향하여서 그들은 천사가 소개하는 대로 뛰어가서 예수를 만나고 거기서 경배를 드렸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들도 세상 속에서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증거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도 따르려는 제자들에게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아멘. 또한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 같이 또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은 예수 제일주의가 되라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확인하고 그 사실을 전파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주신 것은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주신 것은 보고 믿고 확신하여서 나가서 전파하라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탄의 목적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죄인을 사랑하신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답은 성육신을 통해서 확증한 겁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죄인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는 것의 가장 큰 확증은 그 아들 예수를 나를 위해서 죄인되고 원수되고 더럽고 추악하고 연약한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보다 더 큰 확증이 어디 있느냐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사랑을 알고 깨달았으면은 이 사랑을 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되도록 빨리 전파하고 되도록 자세하게 그리고 되도록 멀리 전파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누가는 탕자를 기쁨으로 용납하시고 더 좋은 이치로 세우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소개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야말로 추악한 나를 하나님은 품으시기 위해서 독생자까지 보내시면서 기다리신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깨달아야 하며 우리는 이 사랑을 널리 알려야 합니다. 오늘 목자들의 영광과 찬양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목자들은 넉넉하지 못한 그야말로 가난한 자들입니다. 목자들은 제대로 배우지 못한, 세상으로 말한다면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들은 최고의 영광의 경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독생자 예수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목자들은 앞길이 어둡고 힘들지라도 마음 깊이 입술을 모아서 탄생하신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늘에서는 땅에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과 저는 되도록 빨리 더 멀리 이 사명을 가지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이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는 생명을 버리고 때로는 가족을 떠나서 때로는 낯설고 무설고 때로는 기후도 틀리고 때로는 언어도 틀린 곳에 사랑을 안고 찾아가서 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이 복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감사한 것은 우리나라는 저 섬 외진 곳까지도 복음이 다 들어가 있고 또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곳곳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있음을 바라볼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직도 우리의 가족 중에서 우리 주위에서 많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이 복음을 우리가 받았으니 이제 우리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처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르기까지도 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이 아름답고 복된 사랑의 소식들이 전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죽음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살아있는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